저는 사실 오늘 그 오프닝 하기 전에 왜 울컥했냐면 그 신비랑 말을 했잖아요. <laughs> 했잖아요.
했잖아요. 그랬어요.
네, 했는데 그때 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히 마지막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 콘서트 때문에 어쨌든 매일매일 시간을 보내고 함께 했는데 어쨌든 당분간이라도 볼 일이 없다라는 생각에 너무 슬펐어요.
언니가 전화한대. 유준이가 전화하래요.
전화랑 달라.
보면 되죠.
그 연습실에서 같이 연습을 하고 밥을 먹고 우리가 언제 그렇게 연습실에서 누룽지 통닭을 1인 1닭을 <laughs> 하면서 다리를 양보하고 그런 게 엄청 당분간 없겠다는 생각에 슬펐는데 <laughs> 근데 어쨌든 계속 말했듯이 뭐 마지막이 아니니까 네, 그 생각으로 행복하게 마무리를 하려고요, 저는.
통도 나눠주고. 응.
네. 그리고 우리 버디도 뭐지? <laughs> 우리 버디도 4년 동안, 4년이 얼마나 길었을지 상상이 안 가는데 4년 만에 이렇게 모였는데도 사실 3일을 채우고도 못 오신 분들이 계신다는 게 사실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그쵸? 그래서 이 자리를 꿋꿋하게 지켜준 우리 버디 너무 고맙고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는 꼭 또 만나요. 알겠죠? 네. 그리고 물론 4년 전에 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게 뭔가 하나로 이야기하기에 단순하지 않은 일이거든요. 근데 그 사이에서 뭐 버디들은 되게 답답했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어쨌든 우리가 오늘 이렇게 좋은 날을 보내게 됐고 뭐 그러니까 우리 그런 무거웠던 마음들은 조금 잊고 같이 행복만 했으면 좋겠습니다. 버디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.